안녕하세요. 기도사입니다. 오늘은 저의 기치유 4회차 오시는 고객님의 사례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4회차 오시는 고객님은 같이 오시는 자매분들이 소개해서 매일 같이 오고 계십니다. 이분은 모야모야병, 고관절 수술, 양쪽 무릎 수술, 우울증, 수면장애, 척추측만증, 손목 터널 증후군, 그 외에도 몇 가지가 있는 것 같습니다. 처음에 방문하셨을 때 나는 수술도 너무 많이 했고 고생도 너무 많이 해서 쉽게 뭐가 좋아지겠나. 우리 딸이 간호사인데 엄마 절대 수면제는 복용하지 마세요. 노래를 불러서 그 오랜 시간 단 한 알도 안 먹었어요. 사실 치유를 하면서 가장 반응이 더딘 분들이 있습니다. 대부분 신경안정제, 우울증, 수면제, 고혈압 또는 심장의 기운이 약하다라고 한의원에서 그런 말씀을 들었던 분들입니다. 많은 사람들을 만나 기치유를 진행하면서 느끼는 거의 공통적인 요소입니다. 마치 불이 나서 출동했는데 물탱크에 물이 없거나 호수에서 물이 시원하게 안 나온다는 뜻입니다. 위에 여사님은 2회차 댁에 가셔 정신없이 한참을 주무셨고 어제도 좋아하는 드라마도 팽개치고 주무셨다고 합니다. 옆에 남편분이 도대체 어디에서 뭘 하는데 이리 정신이 없나. 사모님은 낮이고 밤이고 잠을 편하게 잔 적이 없는데 이게 무슨 일이고 싶다라고 말씀하십니다. 어제는 머리가 없는 것처럼 목이 가벼웠다. 제가 조심스레 여사님 걸을 때 목과 몸이 우측으로 쏠리던 게 덜한 게 느껴지시나요? 안 그래도 키가 큰 것처럼 자세가 편해진 것 같아요. 굳이 몸에 뼈소리가 나도록 몸을 비틀고 할 이유가 하나도 없습니다. 기, 즉 숨통만 뚫어주면 몸은 스스로 치유가 됩니다. 다만 몸이 가진 힘만큼 회복이 된다는 사실을 알고 계시면 됩니다. 감사합니다.